전국 딸배 여러분 안녕들 하시오. 가난을 거꾸로 하면 난가? 내가 바로 가난한 딸팬치요. 내일부터 열심히 일해야지라며 계획만 열심히 하다가 매일같이 술 처먹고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리스비나 간신히 채워가며 살던 달팬치. 한 달 수입 통계 내면 조쏘를 다닐 때보다 형편없었지만 가계부도 안 쓰는데 그딴 건 계산도 안 해봐서 알바노였고 출퇴근을 아무 때나 해도 아무도 터치 안 한다는 해방감 때문에 절대 회사 다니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자유에는 언제나 희생이 따르는 법.
무언가 버릴 준비가 된 사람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월세와 각종 공과금과 통신비, 카드값 결제일은 다가오는데 통장 잔액이 이상했어요.
분명히 출근은 매일 했던 것 같은데 왜 월세 낼 돈이 부족하지?
출근을 하기는 했지만 십만 원 간신히 넘기는 날이 대부분에 그렇게 하루 풀타임하면 다음 날은 세 시간도 안 하는 알바 수준이었고 그 와중에 매일 이만 원 넘는 돈이 리스비로 나가서 실제로 손에 쥐는 금액은 오만 원도 안 되는 날이 많았지만 그 돈도 매일 출금이 가능하다 보니 퇴근하면 바로 출금해서 술 사먹고 밥 사먹고 하느라 남는 돈이 거의 없었던 것이었어요. 월급쟁이 시절에는 통장에 월급이 들어오면 잔액 봐가면서 쓰기라도 했는데 매일 푼돈이 들어오니 돈이 모일 일이 없었고 당장 다음 주면 월세부터 나가기 시작하는데 발등에 불이 떨어진 달팬치였어요.
빠듯하긴 하지만 오늘부터 이십만 원씩 칠 일만 바짝 하면 백사십만 원이니까 그걸로 급한 돈은 메꿀 수 있어. 여태까지는 힘을 숨기고 있었지만 오늘부터 나의 숨겨진 힘을 개방해야겠다.
술 처먹고 처자느라 안 나간 주제에 힘을 아낀 것이라고 딸딸이 치는 달팬치는 오늘부터 이십만 원씩 찍고 퇴근하기로 마음먹고 출근을 했지만 본인이 급하다고 해서 몇십만 원을 한 번에 벌 수는 없는 것이었고 점심시간이 지난 뒤 찍혀있는 금액은 꼴랑 삼만 원. 날씨가 덥기도 하고 답답한 마음에 커피 한잔 할 겸 사무실에 잠시 들렀는데 사무실엔 이미 다른 기사분들 몇 분이 앉아있었고 인사를 나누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는 기사님이시네.
안녕하세요. 들어온 지 한 달쯤 됐는데 사무실엔 처음 왔습니다.
아, 그래요. 날씨도 더운데 좀 쉬다 나가요. 콜도 없을 텐데.
그러게요. 지금 삼만 원밖에 못해서 큰일 났네요.
요즘 다 그렇죠 뭐. 저도 리스비 내려면 일해야 되는데 더워서 힘드네요.
리스비 얼마 내세요?
저는 엑스맥스 리스인데 하루에 오만 원 나가요.
달팬치는 리스비 이만 원도 힘들어서 월세 걱정하는데 하루 리스비 오만 원이라는 말을 듣고 놀라 자빠질 뻔했어요.
아니, 하루 오만 원 내면 생활비는 남나요?
최대한 채우긴 하는데 돈 없으면 사무실에서 대여금 댕겼어요. 아, 오늘 그보 베팅한 거 성공하면 일 안 해도 되는데.
신용대출 조금만 받으려고 해도 신용조회부터 서류를 한무더기로 써야 되는데 사무실에서 간편하게 돈을 빌려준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 달팬치. 갚는 방법은 리스처럼 하루에 얼마씩만 차감하면 되는 방식이었어요.
근데 돈 빌리면 리스처럼 하루에 몇만 원씩 나갈 텐데 그거랑 리스비 내기 힘들지 않으세요?
백만 원 빌리면 백이십 일 동안 하루에 만 원씩만 내면 돼요. 평소에 하는 거보다 딱 만 원만 더 찍는다는 생각으로 하는 거라 크게 부담 없어요. 아, 맨시티에 광고 부러졌네. 시발 새끼들 저 일하러 나가볼게요. 수고하세요.
이자 제한법상 제한이율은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금리로 대출을 받더라도 백만 원이면 육십 일 동안 이자는 삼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사무실에서 백만 원으로 백이십 일 동안 일만 원씩 갚으면 금리가 무려 백이십이 퍼센트였어요. 하지만 그딴 거 알바노인 달팬치는 곰곰이 생각해보니 대출 몇천만 원 받는 것도 아닌데 그거 몇 푼 받으려고 업체 알아보고 서류 준비하느라 시간 뺏겨서 일도 못할 바에야 그 시간 동안 일에 집중하고 사무실에서 돈 빌려서 백이십 일 동안 나눠 갚으면 그게 더 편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리스비가 하루 이만 이천 원인데 백이십 일 동안은 거기에 만 원만 더해서 삼만 이천 원이니까 하루에 최소 이십만 원씩만 찍는다고 하면 리스비와 대여금 빼도 실수입은 대략 십칠만 원. 한 달에 이렇게 이십오 일만 하면 리스비와 대여금 내고도 사백만 원 이상 쌉 가능이겠군. 역시 회사 때려치기를 잘했어.
하루 열 시간 이상 일을 한 적이 거의 없는 본인을 갑자기 이십오 일 풀타임 근무자로 전환시키는 기적의 계산법을 때려본 달팬치는 지사장에게 대여금을 빌리기로 결정했고, 지사장은 잠시 기다리라고 한 뒤 사무실에 와서 차용증과 신분증을 받은 뒤 바로 대여금을 입금해 주었어요.
이거 대여금 아무나 안 해드리는데 뭐 아직 리스비도 안 밀리시고 해서 제가 한번 믿어드리는 거예요. 중간에 돈 생기시면 그냥 한 번에 갚으셔도 됩니다.
이자 내고 빌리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선뜻 백만 원을 내어주는 지사장을 보고 감동을 받은 달팬치. 보너스나 야근수당은 커녕 요즘 엠지들은 퇴근 시간만 되면 칼퇴하려고 한다고 눈치 주던 조쏘 사장 새끼가 생각나며 역시 회사 때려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 달팬치를 어딘가에서 본 기억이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 이 말이요.